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중학교 3학년 동아윤정미 7과 교과서죠. Technology in Our Lives 본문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네. 시작하기 앞서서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들 부탁드리고요. 오른쪽에 항상 전시간 강의를 달아놓는 거 아시죠? 참고하셔서 예습과 복습 철저하게 항상 잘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본문 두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How is the big data influencing our lives? 자, 그러면 이제 주어가 big data겠죠. 얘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요? 어디에요? 우리의 삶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뭐 봐줘야 될 거, 지금 빅데이터를 단수 취급으로 하고 있다. is 수일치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빅데이터는요, is influencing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거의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봐줘야 되는 건 is influencing 무슨 진행 시제예요? 현재 진행 시제죠. 현재 진행 시제, 현재 진행 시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쓰죠. 거의 모든 부분에 우리의 삶에서. 그리고 그것은요. 그것은 빅데이터를 받겠죠. 그것은 돕습니다. 회사들이 뭐 하도록요? understand, 이해하도록요. 뭐를요? 그들의 고객들의 욕구를요. 더 잘 이해하도록요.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끊을게요. 이거 오형식이죠. 오형식은 중요해요. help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지만 to 부정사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their customer는 당연히 companies를 받으니까 their이 맞겠죠. 뭐가 아니라 its가 아니라 그래서 그다음에 customers 이것은 이제 소비자들의 라는 뜻인데 소비자들이 복수잖아요. 이미 s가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맨 뒤에 apostrophe를 찍어줬습니다. 자, 그래서 고객들의 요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better는 그럼 이해하다라는 걸 꾸며주는 동사의 역할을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helps가 또 병렬로 또 나오네요. 도와줘요. 그들이 뭐 하게끔요? 판매하게끔요. 더 많은 상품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sell이 뭐도 된다? to sell도 된다. 자, 그리고요. 그것은요. 또 세 번째 똑같은 빅데이터가 나옵니다. 돕습니다. 사람들이요, avoid 피할 수 있게끔요. 뭐를요? heavy traffic. 그러면은 교통체증이죠. 교통체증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 또 마찬가지 to avoid 가능합니다.
자, its uses, 그것의 사용은요. 이것의 사용은 endless, 끝이 없고요. 그래서 여기에 몇몇 가지 아주 흥미로운 예시들이 있습니다. are가 나온 이유는 주어가 examples 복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죠? Its 여전히 its인 이유는 빅데이터 단수 취급하죠. 그래서 uses 이것의 사용들은 이렇게 해서 복수로 동사가 왔습니다. 수일치 잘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 같은 경우는 뭐 endless 이런 건 당연 단어 봐줘야겠죠. 끝이 없는, 무한한 이런 뜻이에요. 끝이 없는, 무한한. 뭐, 많은, 뭐, 이런 뜻으로 보면 뭐 numerous, 그죠? numerous 이런 단어들도 맞겠죠. 뭐 아니면 뭐 셀 수 없이 많은 countless, 셀 수 없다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그죠? 네. 뭐 limited 이런 반대 단어로는 안 되겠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뭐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계속 가볼까요? Disease forecast. 그러면은 뭐예요? 질병을 예측하는 거죠. Did you know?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여기서 that이 하는 역할은 뭘까요? 자, health professionals can now forecast. 뒤에 완벽한 문장이 또 따라오고 있죠. 그죠? 건강 전문가들이 can now forecast. 이제는 예측할 수 있어요. 질병을. Just as 뭐와 같으냐면 weather experts 그러면은 날씨 전문가들이 예측해요. 날씨를 예측하는 것처럼. 자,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that이 하는 역할은 접속사의 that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접속사 that. 자, 그 다음에 forecast 나머지 건 됐고요. Just as가 그럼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뭐 하듯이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뭐 하듯이. 뒤에도 주어 동사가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This is possible. 이것은 가능합니다. Thanks to 그럼 무슨 뜻이요? 뭐뭐 덕분에 이런 뜻이죠. 뭐뭐 덕분에, 덕분에, 뭐 덕분에, 빅데이터 덕분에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덕분에, 때문에 라고도 되니까 뭐 due to, because of, 뭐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 어떤 부분이나 다시 한번 서술형 나올 법한 아이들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자면 5형식이라서요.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혹은 동사 원형되는 거 이런 거 계속적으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체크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건 없어요. 네, 요 정도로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For example 나오면 순서 문제 주의하셔야 되죠? 체크해 주시고요. When the flu season comes, 그러면은 뭐 독감 시즌이 오면은요, 사람들은 will buy, 살 거예요. 더 많은 독감 약품을요. 그죠? 약을 구매를 하시겠죠? 자, 여기서 뭐 볼 거는 뭐 특별한 거 없어 보여요. 그죠? 아, 여기서 뒤에는 will, 미래 시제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는 왜 현재 시제일까요, 여러분? 이런 거 학교에서도 볼 수 있겠네요. 누구 때문이냐면 when 때문이겠죠. 우리가 가까운 미래는요, 시간 조건 부사절이 오면은 가까운 미래는 현재 시제로 해줘요. 그 조건이 뭐냐? 시간이나 조건 부사절이 나오는 경우, 뭐 if나 뭐 as soon, if나 뭐 unless 같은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as soon as or when 뭐 이런 그 시간 접속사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들어오게 되면 가까운 미래는 특히 부사절이에요. 주절이 아니라 지금 부사절이 여기죠. 주절은 뒤에예요. 항상 주절은 접속사가 없는 애들이 주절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앞에 있는 부사절이 총 요 뒤에 있는 주절을 꾸며주고 있는 거니까요. 되죠? 자, 그 다음에요. 조금 옆에 잘렸는데, 자, they예요, they. They will also search online about flu symptoms more. 그러면은 이제 감기 증상에 대해서 더 많이 찾아봐요. 그죠? search랑 more랑 같이 묶어주면 되겠죠. 더 많이 찾아본다. More이 비교급으로, 아니, 아니, 부사로 동사를 수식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they는 누구 받냐면 사람들 받을 거예요. 그죠? 사람들이 당연히 감기 시즌이 되면 더 찾아보겠죠. 온라인을. 그죠? 자, if this kinds of data, 이런 종류의 데이터가 is analyzed wisely, 현명하게 분석되어진다면 감기의 확산은 can be predicted, 예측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중요한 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analyzed 조금 잘렸어요. L이 잘렸는데 analyzed. 일단 be동사 플러스 pp예요. 그럼 능동태, 수동태? 수동태 구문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종류들이 데이터가 분석하는 게 아니라 분석되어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wisely 현명하게 뒤에 있는 아이 꾸며주니까 부사가 들어오는 게 맞고요. 그래서 이 독감의 확산은 예측되어질 수 있다. 이것도 역시 수동태로 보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밑으로. 자, 밑으로 넘어가 볼게요. Improving. 향상시키는 거죠. Performance 성과를 어디에서? 스포츠에서요. 자, are you 그러니까 동사죠. Sports fan, 스포츠 팬이십니까? 자, 빅데이터는요, is improving 증진시키고 있어요. 어떤 수행 능력, 성과를요. 누구예요? 플레이어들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making sports more exciting. 뭐 하면서? 스포츠를 조금 더 exciting하게 만들어주면서. 자, 여기가 중요하겠네요. 여기 ing. 동명사일까요? 분사구문일까요?
앞에가 주어 동사 다 나왔죠. 근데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는 동명사가 아니라 꾸며주는 분사 구문이에요. 자, 그래서 원래 문장 같은 경우는 and big data is making or makes sports more exciting 이런 문장이었을 거예요. 접속사도 있고 주어도 있고 동사도 다 있는 문장인데 우리가 굳이 똑같은 주어를 반복해서 적고 싶지 않아서 구문을 만들 때 첫 번째 하는 건 뭐다? 접속사를 생략해줘요. 접속사 생략, 생략 가능하면 뭐 시간 접속사 같은 경우 안 생략해도 되고요. 주어가 같으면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동사를 어떻게 만든다? Ing를 붙여줘요. 자, 그럼 and는 사라지고 big data 사라지고 makes를 making으로 바꾼 거다. 괜찮죠? 이해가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make가 동사라면 스포츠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more exciting, 더 즐거움을 주는 이니까 exciting이 돼야 돼요. 즉 현재 분사가 돼야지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에요. 스포츠 자체는. 그래서 excited가 되어지면 안 된다. 그런 시험 문제로도 변경되어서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자, is improving은요. 현재 진행 시제죠. 뭐 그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긍정적인 단어 나올 때 발전시킨다고 해야 되는데 뭐 막는다, 뭐 저하시킨다, 이런 거 나오면 안 되겠죠. 뭐 있을까요? 뭐 degrade, degrade, upgrade의 반대겠죠. 혹은 뭐 deteriorate 이런 것도 악화시키다. 뭐 그죠? 뭐 막다 이런 것도 그냥 단순하게도 될 수 있고 stop 뭐 이런 것도 되고요. 자, 그래서 뉘앙스 어쨌든 잘 봐주시라는 거예요. improving 단어에 반대로 나올 수 있지 않을 수 있게 돼. 잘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a famous example, 중요한 예제는요. 누구냐면 독일의 National Soccer 팀입니다. 이제 팀 T가 잘렸어요. 지금 규격이 좀 안 맞네요. 옆으로 살짝 이동을 해볼게요. 네, 보이긴 보이는데 지워볼까요? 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가장 유명한 예제가 이 독일의 국가 축구 대표팀이라는 거죠. 이 팀은요, built a database, 뭘 만들었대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어요. 구축했어요. 뭐 함으로써? by ing 나왔죠? 전치사 나왔으니까 동명사 나왔고 얘가 이렇게 병렬되어지고 있어요. 뭐 함으로써? 모으고 분석함으로써 많은 양의 데이터를요. 누구에 대한? 선수들에 대한. 그죠? 자, 과거 동사니까 built 나온 거고요. 뭐 전치사 나오고 동명사 나오는 거, 뭐 병렬되어지는 거 이런 것도 한번 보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는 양으로 표현해요. 그러니까 amount가 나왔습니다. 양. 많은 양, 많은 양의 데이터를. 뭐에 대해서? on, 뭐 about이라고 해도 되고요. 뭐에 대한 거, 그 선수들에 대한 거니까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중요한 표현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이제 분사구문 나오는 부분 항상 중요하니까 잘 봐주시고요. 뭐 부사절 접속사할 때 가까운 미래 현재 시제 쓰는 것도 포인트로 객관식 문제 중에 하나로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거는 특별한 건 없어요. 뭐 현재 진행 시제 이 정도 보면 되겠죠. 그래서 문맥을 보면서 어디 어디가 병렬되는지 이런 거 잘 체크하면 문제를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끝으로 마치기 전에 한 번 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조금 더 영상을 만드는 제작 속도가 <laughs> 빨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내서 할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주변에 이제 도움 필요한 친구들한테도 많이 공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만나 뵙겠습니다.